언니? <laughs> 동영상이야.
You are sitting in the correct seat.
아, 여기야? 어이, 내, 아, 얇은 패딩 갖고 와서 됐다.
아, 신자
기절하겠다, 너무.
아, 웃겨.
맛있어? 이제 거의 다 익어가는 거야.
가 있는 거지?
예.
어, 대박이다. 이렇게.
더 이쁘게 나오네.
너무 예쁘다.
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온다.
오, 너무 예쁘다. 오, 너무 예쁘다. 너네 되게 뭔가 포스 느껴진다. <laughs> 뒷모습이. 어?
어.
이거? 땅, 땅콩?
땅콩 포차도.
살 거야? 꿀떡파이.
어.
언니 안 사?
난 하나
집에 가져갈 너?
나도 집에 가져가려고.
하나 사지, 사지 뭐, 그럼. 그래.
하나만 사?
한치회.
진짜. 하나는 산미 있는 거니까.
뭔가요, 이거?
너무 예쁘다. 여기 밖에 테라스에 전구 같은 거 있는데. <laughs>
이에요. 국민을
고생하셨습니다.
지금은 엑설런트지만 바닐라 아이스크림.
아, 아, 잘 안 되고 있어. 진짜 입이 나오진 않죠?
어렵네. 어, 맛있어요?
네.
음, 무슨,
양념장이 맛이 새콤달콤.
음, 같이 밥에 먹으라는 건가?
이건 이거에 나온 밥인가?
살아있어.
또 먹고 싶은 거 있나요?
안녕. 우리는 주상절리로 고고.
고고, 고고, 고고.
저기도 진짜 신기하다. 아, 예쁘게 잘 찍는다.
어떤가요?
어, 좋아요. <laughs> 잘 안 나와.
알았어, 엄마 나 이게 좋아. 일어나.
정확한 소분을 위해서 신자님께서 작업 중이십니다.
바람 너무 시원하다.
우와, 맛있겠다.
와우, 와우.
우와, 때깔.
밥을 올리고요.
음,
올리고요. 이렇게.
아, 맛있다.
맛있어요?
이거는 먹어도 되나요?
잘 섞어습니다.
너무 맛있어. 음, 너무 맛있다. 자, 이건 거 아니다.
아, 근데 님들은 좋아할 수 있어요. 근데 제 스타일.
언니, 언니 초이스 마음에 든다요? 제주도 초이스?
라면을 먹으니까 딱 좋아지네.
와, 우리는 도보 한 일 분 정도가 딱이야. 맞긴 맞죠, 님들?
갑시다.
네네.
한번 거니시고요.
오, 시시 하셨어요.
맞 그러지 말고.
음, 제주도. 바다가 일렁일렁 거리네요. 넘실넘실. 커스터드 세 개랑요. 말차 하나요.
선생님, 경부대 안 들어가서 십 분 이내로 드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 그럼 못 가져가겠다?
총 네 개 맞으세요?
네네.
네.
이만 오천이백 원이에요.
한번 찍어주고.
음,
먹어봐요, 여러분. 맛있네. 개인도 한 입 드세요.
음,
먹었대. 여러분 감성을 잘 이렇게 해가지고.
맞아. 차에서 먹습니다. 십 분 내로 먹어야 돼서. 얼굴에
문점이야? 그건 아닌가요?
음.
사만 원 그래 일 킬로그램.
일 킬로그램예요?
네 마리 오만 원 더. 한번 재볼까?
네.
달아봐야죠.
네.
어느 걸로? 자, 골라봐.
어, 골라봐요. 어, 이거, 이거?
큰 걸로?
예, 이거 큰 걸로.
금방 여는 거에.
뭐.
님도 사?
이것도 좋고. 요거.
어, 십만 원이요?
어, 요건 사만 원.
두 마리에 십만 원?
자, 아줌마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부탁해 놔.
우리 너무 웃기다.